조성, 교육 지원을 추진하고 있어 시 규모와 역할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시의 규모와 역할이 커질수록 도시 기반 시설, 특히 쓰레기 처리 시설과 상하수도 시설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보통 소각시설 내구 연한은 대개 십오 년 정도라고 합니다. 그동안 시에서는 소각시설을 새로 건립하는 대신 부분 수리로 근근히 유지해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구 연한을 훌쩍 넘긴 장기간 사용으로 인해 소각시설은 유지관리 비용 상승 및 소각 성능 저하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성남시는 기존 육백 톤 소각시설을 오백 톤 소각시설로 대체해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규모가 커지고 행정 수요가 많은 현실을 감안할 때 규모를 축소해 건립하는 것이 다소 의외이긴 합니다만 더 작고 효율적인 시설로 대체한다는 시의 입장에는 적극 공감합니다. 새로운 시설 건립에는 많은 예산과 지역 주민 협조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소각장은 대표적인 기피시설입니다. 정부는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지역 주민의 수용성을 높이기 위해 이천이십 년 법을 개정하고 주민 편익시설 설치비 상한을 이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여 상대원 지역 주민들도 법에 따라 지원이 늘, 늘어날 것으로 기대했지만 개정된 법의 단서 조항에 따라 주민 편익시설 규모는 기존 십 퍼센트 기준을 적용받고 있어 박탈감이 매우 크고 새로 건립하는 대체시설의 용량이 기존 용량보다 축소된 것도 상대적으로 혜택을 덜 받게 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성남시는 상대원 지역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상대원 지역 주민들은 지난 오십, 이십오 년간 소각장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기피 지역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과 개발 제한에 따른 재산상 손실 등이 그것입니다. 기피 지역에 대한 선입견은 지역 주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지역에 소재한 기업도 함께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상대원에는 세계 굴지의 강소기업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우리가 하이테크 밸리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기업의 면면을 들여다보면 판교에 위치한 어느 기업보다 실적도 좋고 직원 복지도 좋지만 직원 채용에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엠지세대는 비록 돈을 적게 받더라도 판교에 있는 회사에 취업하기를 소망합니다. 판교는 누구나 아는 아이티의 메카이지만 상대원은 교통도 불편하고 편의시설도 별로 없어 젊은 청춘들에게 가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 연봉이나 직원 복지가 훨씬 좋아도 판교나 분당 회사를 원합니다.
지역 내 개개인의 피해는 어떻습니까? 성남시 전역에서 재개발이다, 재건축이다, 도시정비구역이다, 개발 붐이 일고 재산가치가 상승했다지만 상대원 주민들은 아직도 가장 낙후된 주거 환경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구십이만 성남 시민을 위해 희생하며 내 집 앞을 소각장으로 내어준 결과입니다. 누구나 도시기반시설은 꼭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내 집 앞에 들어오는 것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민비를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성남시는 소각시설 대체 건립과 관련해 상대원 지역 주민들이 성남 시민들을 위해 희생한 것에 대한 평가와 앞으로 삼십 년을 또 희생할 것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해주시고 그에 대한 종합적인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